안녕하세요. 한꿀 꿀벌연구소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봉군관리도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지난주에는 찬바람이 연말을 재촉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근 이 주 동안 몸이 아파서 농장을 못 가다 보니까 영상을 찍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영상 업로드도 못했네요. 며칠 전부터 손 놓아 밀려있던 농장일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주말부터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진다는 예보가 있어서 오늘 월동 내부 포장에 들어갔습니다. 며칠 전에 미리 남아있던 봉판들은 모두 제거했고 먹이장도 확인을 해서 부족한 것들은 모두 교체를 해 주었습니다. 네, 저희는 그 모든 봉군들을 스티로폼하고 이피피 벌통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무 벌통과 스티로폼 벌통의 월동 내부 포장 방법은 다릅니다. 스티로폼하고 이피피는 단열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냥 보온판 하나, 그리고 보온 덮개 하나, 그리고 소문 조정, 그걸로 내부 포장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별도의 외부 포장은 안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 봉구는 미리 제가 포장을 해 놓은 건데, 이렇게, 어, 청개포 한 장, 그리고 보온 덮개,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온판을 한 장 대놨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벌을 보시면, 어, 세매로 완전 압축을 해서 꽉 찬 세매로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쪽 통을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꽉 찬 세매, 예, 꽉 찬 세매로 만든 상태고, 어, 이렇게 끝단에 보온판을 한 장 대주고, 그리고 다시 청개포, 청개포를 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온 덮개. 이렇게 하면, 어, 스티로폼 벌통 같은 경우는 내부 포장이 완료가 된 것입니다. 지금은 저희가 그 보온판을 대서 내부 포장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전기가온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어, 십이월에 가서는 지금 현재 장착했던 이 보온판을 제거를 하고, 어, 전기 가온판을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아유, 제가 목소리가 지금 한 이 주 정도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유 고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영상도 못 올렸었고요. 이렇게 해서, 예, 내부 포장이 완료가 된 것입니다. 지난주에, 어, 저희는, 어, 월동 축소를 하고 봉판도 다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이 정도 되면 월동을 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 여기도 끝났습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나중에 지금 뒷장, 뒷장벌은, 어, 제거를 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가고, 뭐 월동 포장이 대단한 게 아니고 그냥 어, 이 우리 사랑하는 꿀벌들이 얼어 죽지만 않을 상황만 만들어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요. 뭐 별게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다음 달 초쯤 날씨 봐서 옥살산 훈증 처리로 올해의 마지막 봉군 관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모두들 월동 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